월드 크립토 2021년 12월 23일 목요일 12시 50분, 늦은 시간에 방송 시작합니다. 며칠 전에 뉴스가 나왔죠. 12월 21일. 제가 여기 관해서 방송을 하려 하다가 못 드렸습니다. 좀 늦었다 해서 이 정보를 또 제가 또 보는 시각을 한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코인코드 정보방에서 나왔고요. 친암호화폐 SEC 위원 1월에 사임 예정이라 나왔죠. 엘라드 로이스먼 미 증권위원회 SEC 위원은 다음 달 말 안에 기관을 떠나겠다고 밝혔다. 이를 유투데이가 21일 보도했다. 로이스먼은 성명에서 SEC 위원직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자신의 경력에서 가장 큰 특권이라고 말했다. 투자자와 우리 시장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나의 특별한 SEC 동료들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최고의 영광이었다. 올 12월 초 로이스먼과 크립토맘 헤스터 피어스 위원은 게리 겐슬러 위원장의 안건을 비판하는 공동성명을 발표하기도 했다. 성명은 SEC 위원장이 지정된 유가증권을 포함해 투자자와 규제 주체가 안전하게 암호화폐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명확한 규정을 마련하지 못했다고. 이렇게 크립토맘 헤스터 피어스 위원은 이렇게 이제 게리 겐슬러에 좀 반대하는 그런 세력이죠. 기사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조금 암호화폐 이제 친화적인 위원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떠날 것이다. 그래서 암호화폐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겠냐. 뉴스도 보시다시피 로이스먼이 사임하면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이제 유일한 친암호화폐 SEC 위원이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저는 그렇다 해서 친암호화폐 SEC 위원이 유일하게 될 거라 생각 안 합니다. 지금은 암호화폐를 등져버리면 여러 세계 각국 여러 이제 사람들한테 몰매를 맞듯이 이제 등을 지는 거죠. 결국은 암호화폐에 대해서 미국 국회라든지 어느 나라 이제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암호화폐에 대해서 좋게 자꾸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SEC 현 SEC 위원들을 볼까요? 예. 보시면 대통령이 임명한 5명의 위원이 있습니다. 예, 상원의 조언과 동의를 받아 임기는 5년이고 한 명의 위원 임기가 매년 6월 5일에 끝나도록 시차를 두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게리 겐슬러 있고요. 네, 크립토맘 헤스터 M, 임기 만료 2025년, 엘라드 엘 로이즈만 2023년 끝나고요. 앨리슨 헤렌리가 2022년, 캐롤라인 A 크렌쇼가 2024년. 예, 이렇게 현 SEC 위원이 지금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러면 제가 XRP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XRP BTC 차트입니다. BTC 차트를 보시면 이게 현재 2014년, 2013년 8월부터 있는 자료거든요. 예, BTC 차트를 보면 XRP가 참 언제인가요? 2017년 5월에 좀 많은 상승을 보였고, 그리고 모두가 아시는 리플 4달러 가자 2017년 12월, 이 지점입니다. 그리고 나서 계속 이제 XRP BTC 차트는 계속 떨어졌죠. 예. 올해 초에 2,400원 가고 했을 때조차도 XRP BTC 차트의 이 포지션은 아주 밑에 있죠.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자리입니다. 지금 현재 자리는 이 완전 바닥입니다. 바닥 중에 바닥이죠. 그리고 제가 1번, 2번을 표시했습니다. 저는 이제 MACD에서 이제 골든 크로스를 영향력 있는 골든 크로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중간을 하면 적색과 이 청색 쪽이 만나는 구간을 중간이라 생각하고, 이 청색이 채널 하단이라 얘기하겠습니다. 채널 하단에서 가장 밑에 있는 골든 크로스 지점, 거기를 저는 항상 매수하기 아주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더 바닥도 있죠. 하지만 이때의 골든 크로스는 저는 아주 영향력 있게 봅니다. 자, 언제 골든 크로스가 났나요? 2017년 3월 1일이죠. 예, 이 월봉입니다. 3월 1일부터 골든 크로스가 나서 상승률 보이시죠? 예, 그리고 또 쭉 빠지고, 이렇게 채널 상단에서 뭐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를 반복하면서 쭉 빠집니다. 예, 그리고 2020년 11월에 이 골든 크로스가 한번 났지만 이 가장 하단에, 채널 하단에 있는 골든 크로스는 이제 2021년 3월 1일입니다. 지금 보니까 참 그렇네요. 2017년 3월 1일에 골든 크로스가, 의미 있는 골든 크로스가 나타났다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또 2021년 3월 1일에 또 골든 크로스가 나타났네요. 하지만 이 경사가 2017년에 이 가파른 이런 경사가 없죠, 아직. 예, 옆으로 쭉 횡보하듯이 계속 늘어지기만 하죠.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채널 상단으로 못 가고 하단에서만 놀 거라 생각 안 하거든요. 자, 여기서 보시면 XRP 달러 차트입니다. 달러 차트를 보시면 제가 언제부터 이 추세를 잡았냐면 2020년 12월 1일부터 해가지고 현재까지 뭐 꼬리 빼고요, 몸통만을 이렇게 추세를 한번 그어봤습니다. 현재는 이 추세를 이탈하지 않았다 생각하고요. 뭐 이탈하면 또 이게 뭐 어떻습니까? 뭐 이탈하면 또 추세가 각이 또 이렇게 바뀌겠죠. 예, 이거는 이 추세라는 것은 어느 정도 그어놓고 계속 이게 변경을 해줘야 될 수밖에 없는 거지만, 이제 월봉에서 이렇게 추세줄을 꺼놓고 하면 어느 정도 좀 의미가 있다 생각하고요. 예. 그리고 이게 이제 BTC 차트 보셨다시피 BTC 차트가 바닥인 점과 21년 3월에 골든 크로스가 났다는 점, 그리고 이거는 또 이제 지금 현재 비트코인 월봉 차트입니다. 저는 이제 월봉을 좀 많이 보는데요. 예. 비트코인도 월봉을 보시면 그렇습니다. 이건 저는 2021년 3월부터 4월에 이것도 저 보시면 뭐 cup and handle 패턴이죠. 예.
여기서 이런 cup and handle 패턴인데 뭐 무너지면 어쩌겠습니까? 예, 무너지면 또 무너진 대로 또 다시 또 차트를 그려가야겠지만, 월봉에서 나오는 cup and handle 패턴은 좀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바닥 구간에 이렇게 하락을 해도 바닥에서 이만큼 거래가 좀 계속 유지되고 있고, 이걸 지지해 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흐지부지 계속 간다 하더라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지금이 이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생각해도 지금 구간이 이제 반등이 오는 그런 자리라 생각합니다. SEC를 참 보시면 이것도 그래요. 이 사람들이 다 그런 생각하잖아요. 누군가의 오더를 받았기 때문에 저런 발언을 한다. 아무리 그래도 이제 개인이 이렇게 증권거래위원장이고 해도 개인이 이렇게 강력하게 게리 겐슬러처럼 진짜 누가 봐도 저 사람 돈 받고 한 것 같은데 그런 의심이, 예, 뭐 미국은 뭐 이런 저런 게 다 합법이고, 예, 그렇잖아요. 그렇다 해도 이 게리 겐슬러라는 사람도 예, 분명 지금은 이런 뉘앙스를 하고 이런 포지션을 취해도 모르는 겁니다. 그렇다 해서 뭐 크립토맘이라는 사람도 이 사람도 정말 속은 모르는 거예요. 결국은 자신들의 이득에 따라서 행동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SEC에서 리플 소송을 걸게 돼서 오히려 리플이 조금 더 강력해진 부분도 있어요. 예, 물론 SEC에 소송 당한 이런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업체들이 많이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예, 보시면 아주 많습니다. 거의 뭐 매일같이 있다시피 있고요. 예, SEC가 뭐 암호화폐만 이렇게 한 게 아니잖아요. 예, 진짜 매일같이 있는 일이고, 오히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지금 어떻습니까? 리플이라는 곳이, 예, 리플사가 이렇게 소송이 해결이 만약에 된다 하면 이거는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지금 추세에서는 예, 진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예, 못해도 합의, 예, 또는 승소겠죠. 합의에 많은 무게를 두고 있는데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정말 이게 전부 다 짜고 치는 거라 하면 소송을 해야 되죠. 예, 소송을 하는 게 맞죠. 그래서 오히려 이 암호화폐 XRP에 대한 입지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거죠. 지금 미국 SEC 그러는 게 아니고 대부분 나라들이 XRP에 대해서 환영하고 찬성하고 좋아하지만 SEC와 같은 입장, 지금 나타내는 입장을 취하는 나라들이나 정부기관들이 많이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SEC만 그런 게 아니에요. SEC가 영향력이 강하기 때문에 그게 부각되는 것 뿐이죠. 그리고 또 이 세대를 봐도 지금 뭐 20대, 30대, 10대, 뭐 40대, 50대 뭐 암호화폐 괜찮다. 하지만 또 60대, 70대 이런 사람들은 무슨 암호화폐 뭐 이런 걸로 뭐 이게 무슨 가치가 있냐 이런 사람들이 어찌 보면 대변하는 게 지금 게리 겐슬러 비슷한 그런 느낌 아니겠어요? 하지만 누가 봐도 저렇게 리플사를 압박하는데 SEC에서 어떻게든 승소를 했든 리플이 승소를 했든 합의를 받든 SEC에서 아 오케이 인정한다 그런 결론은 분명 나올 거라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60대 70대라든지 다른 나라에서 리플사나 암호화폐를 안 좋게 바라보던 정부기관들은 거의 뭐 다 해결된다는 거죠. 이 소송으로 인해서요. 어떻습니까? 누가 봐도 SEC가 좀 어거지로 하는 것 같고, 너무 심하게 한다 생각 많이 들잖아요. 누가 봐도. 그런데도 온갖 꼬투리를 다 잡아도 지금 리플사가 지금 많이 유리한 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들이 만약에 다른 나라에서는 리플사한테 이렇게 이제 손을 못 대는 거죠. SEC도 손을 못 댔는데 어떻게 다른 나라에서 손을 댈 생각을 하겠습니까? 정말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첫 번째 제대로 된 알트코인이 리플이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제가 리플을 아주 좋아해서 좀 거기에 치중해서 얘기 드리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누구나 다 좋아하는 코인이 있고요. 그리고 또 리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방송을 조금 더 한 번 더 들어주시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 원화 차트, 달러 차트, 뭐 김프 뭐 다 있지만 지금 일단 차트적으로만 봐도 저번에 cup and handle 얘기 드렸죠. BTC 차트로 봐도 바닥이에요. 바닥 중에 바닥이에요. 너무 바닥이에요. 이거는 리플 가격 상승은 아마 제대로 올 겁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계속 이런 리플 같은 메이저가 SEC 소송을 떠나서도 계속 이렇게 바닥을 향해 가고 이렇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죠. <laughs> 이제 일단 제가 말이 안 되는 근거는 일단 보시다시피 2017년도에 1번 골든 크로스 난 거 BTC 차트에서 2021년 3월에 골든 크로스 BTC 차트에서 난 거, 이런 차트적인 저만의 관점으로 봐서는 채널 하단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면 이게 뭐 쉽게 죽지 않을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특히 암호화폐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안 그렇습니까? 차트적인 관점으로만 봐서는 안 되잖아요. 시장 상황이라든지 뭐 지금 리플사 뭐 진행 사항, 그리고 뭐 미국 정치 사항, 그리고 인도나 중국, 한국 이런 모든 정치 상황이라든지 지금 뭐 규제 상황들이라든지 이런 거 모든 걸 봐야지 이 차트 해석을 하고 투자를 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된다 생각하거든요. 일단 저는 그러는데 시간을 아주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많이 보내는 만큼 아주 대단한 부자는 안 됐더라도 저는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 제 관점에 뭐 제 관점을 너무 보시고 해주실 분도 없겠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고 그냥 뭐 봐주시고 하시면 그런 부분은 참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